예, 김상규의 유행가 경제 시간이죠. 예, 오늘은 식민지 침탈을 신랄하게 꼬집은 사막의 한, 이 노래 한번 봅시다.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자고 나도 사막의 길, 꿈속에서도 사막의 길, 사막은 영원의 길, 애달픈 나그네 길, 낙타 등에 꿈을 싣고 사막을 걸어가면 황혼의 지평선에 석양도 애달퍼라. 저 언덕 넘어갈까 끝없는 사막의 길, 노을마저 지면은 갈 곳 없는 이 마음, 떠나올 때 느끼며 눈물 뿌린 그대는 오늘 밤 어느 곳에 무슨 꿈을 꾸는고. 사막에 달이 뜨면 천지는 황막한데 끝없는 지평선도 안개 속에 쌓이면 낙타도 고향거려 긴 한숨만 지우고 새벽 이슬 촉촉히 옷깃을 적시우네. 예, 이 사막의 한, 이 노래는 천구백삼십오 년에 김능인 작가가 작사를 하고 손목인 작가가 작곡을 했는, 또 고복수가 노래한 대중가요이죠. 이 노래에서는 어떤 경제 이야기를 살필 수 있을까요? 바로 식민지의 침탈이죠. 자고 나도 사막의 길, 꿈속에서도 사막의 길. 바로 여기에 보듯이 일본 제국주의의 식민지적 침탈에 시달리던 한국의 절망적 현실을 잘 상징하고 있습니다. 절망적 현실을 극복할 길이 없는 암담한 조국의 앞날은 모래바람, 갈증, 뜨거운 뙤약볕, 이것으로 불타오르는 사막과도 같았죠. 황량하고 삭막했습니다.
당시 처절한 조국의 운명이 바람 앞에 촛불과도 같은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민족이 나아갈 길이 끝이 없는 사막과도 같았던 것이죠. 천구백이십 년대 전 세계는 제일 차 세계대전의 참화를 딛고 회복길로, 회복의 길로 걸어갔습니다. 그렇지만 한국은 여전히 일제의 식민지 상태에서 머물렀습니다. 천구백이십 년대의 끝자락, 그러니까 천구백이십구 년에서 삼십삼 년인데 바로 세계 대공황이 찾아왔죠. 세계 정세를 요동치게 했습니다. 미국에서 시작된 세계 대공황은 전 세계로 퍼져나갔습니다. 미국은 자본주의를 수정하는 뉴딜 정책으로 대공황을 극복하고자 했습니다. 영국과 프랑스는 넓은 식민지를 활용해서 블록 경제를 강화하는 방향으로 나아갔죠. 그렇지만은 일본은 독일, 이탈리아 등과 함께 영국이나 프랑스처럼 할 수 있는 여건을 갖추지를 못했습니다. 결국 일본은 독일, 이탈리아와 함께 주변 국가를 침략해서 영토를 넓히고 새로운 시장을 확보하는 정책을 택했습니다. 일본은 만주 사변을 일으키며 중국을 침략했습니다. 일본은 침략 전쟁을 위한 병참 기지를 구축하고자 한반도 공업화를 착수했습니다. 또 다른 한편으로는 한국인을 전쟁에 동원하기 위한 체제로 만들어갔지요. 또 독일의 경우는 히틀러가 이끄는 나치 정권이 들어섰고 전쟁 준비에 힘을 쏟으며 팽창 정책을 펼쳤습니다. 이탈리아는 에티오피아를 침략했죠. 이처럼 천구백삼십 년대 들어서 세계는 주요 강대국들이 살아남기 위해서 다시 정면 충돌하는 상황으로까지 치달았습니다. 급기야 천구백삼십구 년에는 제이 차 세계대전이 발발했습니다. 세계는 또다시 끔찍한 이 전쟁의 참화 속으로 빠져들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삶의 의지를 살필 수 있죠. 자고 나도 사막의 길, 꿈속에서도 사막의 길, 사막은 영원의 길, 애달픈 나그네 길. 저 언덕 넘어갈까 끝없는 사막의 길, 노을마저 지면은 갈 곳 없는 이 마음. 바로 여기에서 보듯이 인간의 삶의 의지를 매우 구체적으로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끝없는 인생길에 마치 낙타가 등에 몸을 의탁해서 고행의 사막길을 걷는 식민지 조선인들을 잘 묘사하고 있다고 볼 수 있죠. 식민지 조선인들의 처지를 정처 없이 사막길을 걸어가야만 하는 처절한 나그네의 신세에 비유했던 것이 바로 이 노래라 볼 수 있습니다. 가도 가도 끝없는 사막의 길, 그것은 인간 개인의 의지로서는 도저히 다스릴 수 없는 세계 의지죠. 식민지 민중들의 삶이란 것은 이절에 이렇게 바로 처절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점에서 인간이 삶을 산다는 것은 허무하다고 할 수 있죠. 내가 삶을 산다고 하기보다는 세계 의지가 삶을 산다고 말해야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 유익한 시간이 됐습니까? 구독하기 꼭 부탁합니다. 예.